안녕하세요. 7월 16일 수요일, 오늘 시장에서 아주 뜨거웠던 주식들, 그 자료 받으셨죠? 오늘은 이 자료 보면서요. 그냥 어떤 종목이 올랐다 내렸다 이걸 넘어서 그 배경에 어떤 진짜 이유가 있었는지, 또 중요한 흐름은 뭐였는지 같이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오늘 급등락 배경, 이게 개별 기업의 그냥 호재였을까요? 아니면 뭔가 더 큰 시장 흐름이 있었을까요?
네, 오늘 자료 보시면 변동성이 컸거나 아예 상한가 친 종목들 이런 걸 중심으로 되어 있는데요. 말씀하신 것처럼 개별 이슈랑 또 시장 전체 테마가 어떻게 딱 얽혀서 주가에 영향을 줬는지 그 연결고리를 찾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특히 몇몇 종목들 움직임은 이게 그냥 하루짜리 뉴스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.
맞아요. 특히 상한가 간 종목들이 딱 눈에 들어오는데 퀀타매트릭스하고 톱텍 이 두 개가 먼저 보이네요. 퀀타매트릭스는 보니까 국책 연구사업 수주 이 소식이 계속되면서 상한가까지 갔군요. 거래대금도 600억이면 적지 않은데요?
그렇죠. 국책사업 수주라는 게 그 자체로도 좋은 소식이지만 뭐랄까 기술력이나 성장성을 정부가 인정해준다는 그런 의미도 있잖아요. 그래서 시장에서 아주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거죠. 톱텍 같은 경우는 좀 더 드라마틱해요. 그 OLED 테마 상승세에다가 SK온 배터리 핵심 장비 전당한다. 이 소식이 딱 터지면서 상한가인데 근데 진짜 주목할 점은 거래량이요. 전날보다 100배 이상 터졌다는 거예요.
100배요? 와, 이건 뭐 그냥 뉴스가 좋다 이걸 넘어서는 반응 같은데요. 이렇게 갑자기 거래량이 확 느는 건 보통 뭘 의미하나요? 약간 단기 과열 신호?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가요?
네, 정확합니다. 시장 참여자들이 그 SK온과의 협력, 이걸 얼마나 폭발적인 기회로 봤는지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지표죠. 하지만 동시에 맞아요. 이런 급등이랑 거래량 폭증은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걸 예고하기도 하거든요. 그만큼 기대랑 우려가 같이 있는 상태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그렇군요. 단일 계약 하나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 크긴 한데 그만큼 또 신중하게 지켜볼 필요도 있겠네요. 그럼 상한가 말고 거래대금이 아주 높았던 종목들도 좀 볼까요? 파인엠텍은 거래대금이 와, 5,500억 원이 넘었어요. 이게 애플 폴더블폰 기대감 때문이라는데 이 이슈는 뭐 계속 나왔던 거 아닌가요?
맞습니다. 애플 폴더블폰 출시는 뭐 꾸준히 나왔던 기대감이죠. 근데 이번에 특히 파인엠텍에 5,500억 원 넘는 돈이 확 몰렸다는 건 시장이 관련 부품 공급망에 대한 기대치를 아주 높게 보고 있다는 신호 같아요. 물론 아직은 기대감 단계니까요. 실제 출시 여부나 시기, 그리고 파인엠텍이 진짜 얼마나 수혜를 볼지 여기에 따라 변동성은 클 수 있다는 점, 이건 좀 유의해야 합니다. 어떻게 보면 소문에 기반한 투자의 위험성, 이걸 보여주는 사례 같기도 하고요.
하긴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큰 돈이 움직이는 거 보면 놀랍기도 하고 약간 불안하기도 하고 그러네요.
또 다른 주도주들은 어떤 특징이 있었나요? 제일일렉트릭이나 하이스틸 이런 종목들은 외부 요인이 좀 크게 작용한 것 같은데요.
네, 그 두 종목은 외부 환경 변화, 특히 정책이나 국제관계 변화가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잘 보여주는 사례예요. 제일일렉트릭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규모 AI랑 전력 인프라 투자 계획 이 소식에 반응했죠. 이건 이제 미국의 정책 변화 가능성이 국내 관련 기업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다, 이런 기대감을 반영한 거고요. 하이스틸은 미국 상무부의 반덤핑 관련 결정, 그러니까 특정 강관 제품에 대해서 덤핑 마진 제로 판정을 받은 거, 이게 호재로 작용했어요. 이건 쉽게 말해서 미국 수출할 때 가격 경쟁력이 좋아진다는 신호로 해석된 거죠.
아, 정말 다양한 요인들이 얽혀 있네요. 기술 협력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. 쿠콘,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랑 협업 논의 소식이 있었어요. 근데 스테이블 코인이 정확히 뭐죠? 약간 생소한데.
아, 스테이블 코인은요, 달러 같은 실제 화폐 가치에 딱 연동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를 말해요. 쿠콘이 뭐 서클이나 테더 같은 유명한 스테이블 코인 회사랑 협력한다 이런 소식은 최근에 주목받는 디지털 자산 분야로 사업을 넓힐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감을 주면서 핀테크 테마 상승을 이끌었죠. 그러니까 전통 금융이랑 새로운 디지털 자산 시장 그 접점이 만들어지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 들어보니까 오늘 시장을 움직인 키워드들, 예를 들면 해시 AI, 해시 배터리, 해시 애플, 해시 핀테크 이런 기술 혁신 관련 키워드하고 또 해시 트럼프, 해시 미국 상무부, 해시 한한령 이런 정책이나 국제관계 키워드가 아주 뚜렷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
네, 정확히 보셨습니다. 오늘 시장은 크게 보면요, 미래 기술에 대한 기대감, 그러니까 AI, 배터리, 폴더블, 핀테크 이런 것들이죠. 그리고 외부 거시 환경 변화, 예를 들면 미국 정책, 무역 관계, 또 한중 관계 개선 기대 같은 거. 이 두 가지 축이 아주 강하게 작용한 하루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개별 기업들의 뉴스도 결국은 이런 큰 흐름 속에서 해석되면서 주가에 영향을 미친 거죠.
와, 오늘 정말 흥미로운 지점들을 많이 짚어주셨네요. 그냥 단편적인 뉴스만 볼 게 아니라 그 배경에 있는 큰 그림, 맥락을 읽는 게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. 오늘 저희가 분석한 내용들이 여러분의 정보 탐색 여정에 좀 좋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
네, 오늘 살펴본 개별 종목들의 움직임은 사실 특정 시점의 단면일 뿐입니다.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질문은 이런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부각됐던 AI, 배터리, 폴더블폰 아니면 정책 변화 같은 테마들이 과연 그냥 일시적인 유행일까? 아니면 앞으로도 계속 시장을 이끌어갈 지속적인 흐름일까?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각자의 답을 찾아보는 과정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아, 정말 좋은 질문이네요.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야말로 성공적인 정보 활용의 핵심이겠죠. 물론 자료에도 나와 있듯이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항상 여러분 자신에게 있다는 점, 이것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오늘 저희의 깊이 있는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